앞에 봐. 음. 실이 끊어졌어. 잠깐어떡해 괜찮아, 괜찮아. 아, 꺼져. 응, 괜찮아. 맞췄어? 자, 봅시다. 아이고. 아, 아. 아니지. 아니야, 조금. 응, 앞에 봐, 앞에 봐. 아, 아... 빠졌나? 어, 안 빠졌네. <laughs> 아. 나... 아파. 나... 아, 괜찮아. 이를 깍다물러 왔지, 응. 깍. 아, 깍, 깍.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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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이렇게. 이라. 언제 다 빠졌들 깨 아파 아 아, 피난다. 아. 음, 괜찮아, 괜찮아. 비비비비비 원래 비피비비 원래 피가 나요. 아, 그만할게그만할게 아, 그만할게. 아, 원래 피나, 피나. 음. 먹어, 먹어, 먹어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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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먹어. 아, 원래 먹는 거야? 이거 맛이 없다고. 아. 지금 그야비 이거 언제 다 채우니? 아, 여. 캔 머니. 오로에5원이라 아니, 세상에 오로에5원이요 아니. 아, 아 고나모르네 아, 아, 아. 아, 아, 어, 빠졌다. 빠졌다, 빠졌어. 아 아, 쭉쭉쭉쭉 하면 돼. 이빨기 성공 피 나? 피안나 쭉쭉 그거 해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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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 돼